안녕하세요. 오늘은 글리터와 파츠를 이용한 깔끔한 스타일의 젤 네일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베이스 젤 네일을 발라줍니다. 컬러를 입히기 전 착색을 방지해주고 지속력을 높여주는 베이스 젤 네일. 바로 파츠를 올려볼게요. 파츠를 올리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저는 top gel을 이용해서 파츠를 올려줄게요. 베이스 젤 위에 top gel을 꼼꼼히 발라준 뒤 파츠를 올려줍니다. 파츠의 위치를 제대로 잡아준 뒤 한번 구워줄게요. 파츠의 가장자리를 깔끔하게 정리해주면 머리카락이 걸릴 일이 줄어들어요. 파츠 부분에는 top gel이 닿지 않아야 반짝임이 살아있어요. 가장자리에 top gel을 꼼꼼히 발라준 뒤 다시 한번 구워줄게요. 이번에는 시원한 느낌의 실버 펄이 들어간 제품을 발색해 볼게요. 펄 제품을 바를 때 브러쉬를 이용해서 바르면 조금 더 꼼꼼히 잘 바를 수 있어요. 이번에는 가루 글리터 제품을 활용해 볼게요. Top gel을 조금 덜어낸 뒤 글리터와 섞어줍니다. Top gel과 글리터의 양을 잘 조절해주세요. Top gel과 잘 섞인 가루 글리터를 손톱에 올려줍니다. 골고루 펼쳐준 뒤 한번 구워주세요. 손톱 전체에 top gel을 한번 발라 마무리해줄게요. 펄 제품과 글리터 제품을 바른 손톱에는 top gel을 더 꼼꼼히 발라주어야 합니다. 글리터 사이를 top gel로 잘 고정시켜 주어야 까칠까칠한 느낌이 없어요. 젤 클리너를 이용해 미경화 젤을 한번 닦아내줍니다. 파일을 이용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주세요. 깨끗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의 젤 네일이 완성됐어요. 여러분도 예쁜 젤 네일 해보세요. 안녕.